반갑습니다. 바다낚시교실 운영자 김문수입니다. 김문수의 갯바위 전유동 낚시. 저번 시간에 방송에서는 깊은 수심층에서 행해지는 전유동 낚시의 기법을 언급했던 것 같습니다. 이렇듯 깊은 수심층은요, 전유동 낚시 하기가 상당히 쉽습니다. 어려운 게 거의 없어요. 얕은 수심은 조금만 이렇게 채비가 내려가도 바닥 걸림이 발생되고 이렇게 하지만, 깊은 수심층에서는 그냥 냅다 던져놔 버려도 채비가 알아서 이렇게 조류를 따라 움직이기 때문에 바닥 걸림을 크게 염려하지 않아도 되는 것이 바로 깊은 수심층에서의 전유동 낚시입니다. 자, 조금 더 보충 설명을 드린다 그러면요, 이렇습니다. 김문수의 전유동 낚시, 깊은 수심층이라 하면 제가 저번 시간에 영상으로 잠시 언급했듯이 감성돔 낚시에서 깊은 수심은요, 거의 7, 8m 이상 되는 곳은 9m, 10m 이렇게 되는 것은 깊은 수심층이라 그래요. 저수온기 때는 많은 사람들이 아주 깊은 수심, 그러니까 12m, 14m 혹은 19m, 막 20m 이렇게 아주 깊은 수심층을 찾아서 감성돔 낚시를 하는데요. 제각기 낚시 방법을 가지고 낚시를 하기 때문에 꼭 이렇게 해야 된다는 그런 법은 없습니다. 낚시에서는 그런 법은 없지만, 이렇게 수심이 깊은 곳에서는 바닥층을 공략하는 방법도 있겠지만은 바닥층보다는 갯바위 가장자리를 노리는 것이 좋아요. 제가 낚시를 해보니까 그런 이점이 많더라는 얘기죠. 이렇게 깊은 수심층은 갯바위 가장자리가 아주 직벽으로 이렇게 형성된 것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야 발밑에 수심이 굉장히 깊게 유지되거든요. 이런 현상에서 낚시를 하는데, 굳이 이곳이 수심이 약 한 10m 이상, 10m 이상으로 내려간다고 하더라도 이 바닥층보다는 갯바위 가장자리를 노리는 것이 제 경험에 의하면 훨씬 조과가 좋더라라는 이런 얘기가 돼요. 그래서 낚시 방법도 사람의 취향에 따라 다 제각기 달라지겠지만은, 이런 수심이 깊다 보면 자칫 많은 사람들이 무거운 채비를 가지고 바닥층을 바로 공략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더더욱 이렇게 조류가 흘러가는 곳에서는 더더욱 그런 경우가 많죠. 많이 있는데 이렇게 수심이 깊은 곳에서 저는 어떻게 낚시를 하냐 그러면요, 바닥층 공략보다도 갯바위 가장자리를 노려서 감성돔을 꼬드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게 왜 그런 낚시 방법을 좋아하느냐 그러면요, 애들 만나기가 쉬워요. 그래서 깊은 수심에서 단점이 뭐냐 그러면요, 단점, 밑밥 동조가 어려워요. 어렵다. 어렵다라기보다도 쉽지 않다. 막 그 말이 그 말이겠지만, 왜 쉽지 않냐 그러면 아무리 단단하게 뭉쳐진 밑밥이라도 착수되어서 10m 바닥까지는 그 뭉쳐진 상태로 내려가지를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거 직접 실험을 해보셔도 알 것 같아요. 옛날에 영상물에 보게 되면 제가 점도이를 아주 강하게 손으로 뭉쳐서 이렇게 톡 던져도 한 5m 이상 내려가게 되면 풀리게 돼요. 왜 내려가는 속도도 있고 물의 압력에 의해서 쫙 풀립니다. 그래서 아무리 단단하게 뭉쳐도 10m 아래까지 정확하게 뭉쳐진 밑밥이 내려가는 경우가 거의 희박합니다. 희박할 경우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런 희박한 과정에서 조류라도 좀 있게 되면 가라앉으면서 조류를 따라 흘러가 버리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내 밑밥이 어디로 들어가는 건지 사실 굉장히 가름하기가 힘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이런 동조가 어려운, 밑밥 동조가 어려운 이런 바닥층 공략보다도 밑밥 동조가 그러나마 유리한 갯바위 가장자리를 이렇게 포인트로 구성해서 낚시를 합니다. 그래서 선장님이 여기에 수심이 얼마나 됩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게 되면 그거를 참고 삼아, 와, 이 수심이 제법 깊구나 라고 생각하고 갯바위 가장자리에 이렇게 올라서서, 정확하지는 않아요. 우리가 물속에 직접 가보지 않고서는 정확한 것은 없겠지만은 어렴풋이나마 갯바위 지형이 어떻게 생겼을 것이다 라는 것을 그려봐야 돼요. 자기가 자기 나름대로 설계를 해야 된다는 그런 얘기가 됩니다. 저번 시간에 영상을 잠시 보게 되면요, 제가 이렇게 낚시하는 모습이 이 화면에 이렇게 나옵니다.
내가 여기서 이렇게 낚시를 하는데 갯바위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고, 이게 홈통이 있고 건너편 갯바위가 이렇게 포말이 팍팍 지고 이렇게 자 이런 화면이 나오더라고요. 이때 보니까 물이 맑아서인지 여기서 이렇게 갯바위 자락이 물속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이 보이더라고요. 저는 내 눈에는 보였어요. 여러분은 봤는지 안 봤는지 몰라도 이게 제가 서 있는 갯바위고 발 아래에 물속에 좀 어둡게 시커멓게 이렇게 갯바위가 들어가 있는 모습이 보였다는 거죠. 이런 것을 여러분들이 깊은 수심층에 내리게 되면 유심히 봐둬야 된다는 거죠. 아, 갯바위가 내가 서 있는 곳에서 이렇게 계단식으로 꺾여 내려가 있구나. 이 부분은, 이렇게 꺾인 부분은 이 부분에 불과하다는 거지. 그러면 이 아래에는 어떨 것인가? 아무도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두부를 딱 잘라놓은 듯이, 칼로 잘라놓은 듯이 이렇게 생긴 갯바위가 물론 안 있겠습니까? 있겠지만은 거의 그런 일은 희박하다는 거죠. 이것을 알려 그러면요, 주변에 있는 갯바위를 이렇게 둘러봅니다. 예, 보게 되면 제가 낚시를 한 곳에서 이렇게 나가서 이렇게 나와 있고 또 이렇게 나가서 이렇게 끝이 이렇게 형성됩니다. 이게 전부 갯바위예요. 갯바위. 갯바위. 여기가 동고가 굉장히 얕고 이게 동고가 이렇게 좋아요. 굉장히 이렇게 여기는 굉장히 가파르지만 이 동고가 이렇게 원만합니다. 원만하기 때문에 제가 여기에 서서 낚시를 했어요. 여기 서서 이 우리 대준 씨가 여기서 이렇게 낚시를 했는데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생기서 나왔다 들쑥날쑥 들쑥날쑥 하면서 여기서 보면 또 이렇게 툭 튀어나온 바위도 있고 막 이렇게 쑥 들어간 곳도 있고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 물속에. 제가 서 있는 곳은 이렇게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이 이렇게 물속으로 이렇게 뻗어내려 있고, 그러면 이곳도 제가 서 있는 발 밑에도 두부를 잘라낸 듯한 그렇게 반듯하게 직벽이 형성되지 않고 이렇게 이렇게 막 갯바위가 있다고 가정을 하는 것이 맞다. 김문수 갯바위 낚시 방법 중에 하나 보게 되면요, 물속 지형을 어렴풋이나마 알려 그러면 주변 환경을 봐라 라고 그래 이야기합니다. 비슷해요. 주변 환경에서 어떻게 물속으로 뻗어 들어가 있는가 라는 것이 비슷하게 나옵니다. 그러면 이게 최소한도로 갯바위 자락이 이렇게 크고 작게 이렇게 뻗어 있다고 봤을 때 수면에서부터 얼만큼 많은 멀리까지 갯바위가 이렇게 뻗어가 있는가라는 걸 짐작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아무리 직벽이라도 채비를 냅다 주 던집니다. 이렇게. 방법이에요. 낚시 방법. 참 이게 중요한 겁니다. 냅다 쭉 던져서 채비 내리기를 시도합니다. 제가 저번 영상을 보게 되면요, 제가 여기서 밑밥이 들어간 곳에서 5m 전방에 찌를 착수시켰습니다 라고 말씀을 한 기억이 납니다. 제가 기억이 나요. 그럼 목줄을 4m 썼다면 내 찌가 착수된 곳은요, 밑밥이 떨어진 곳에서 9m 전방에 내 미끼가 떨어진다는 거죠. 다행스럽게 그날 조류 흐름도 없고, 조류가 와도 제가 이 화면을 보게 되면요, <laughs> TV 화면입니다. 조류가 이렇게 뻗어나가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래서 채비가 이렇게 던진 채비가 오다가 도로 이렇게 가거나 여기서 맴돌거나 그런 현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 지점을 내가 포인트로 선정한 이유가 수면에 조깅지대가 보여요. 여기서 흘러내려오는 지점과 여기서 비늘 파도가 다 이렇게 조깅지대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포인트로 선택했습니다. 거리가 제법 멀어요. 한 15m 정도 돼요. 그래 여기 밑밥을 주고 채비를 냅다 쭉 던졌어요. 제가 이렇게 팍 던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접근을 시킵니다. 접근을 시키는데 여기서 이 내가 9m를 내렸지만 그 수심이 9m인지 10m인지 12m인지 15m 알 이유도 없고 알 필요도 없어요. 적당한 수심층이 7에서 8m라고 보시면 정확합니다. 감성돔 낚시는 6m부터 시작해라 라는 말이 있어요. 그래서 9m를 선정해서 이렇게 채비를 끌고 데리고 옵니다. 그래서 조깅지대까지 왔을 때 바닥 걸림이 발생이 안 됩니다. 여기서는 바닥 걸림이 아니고 벽걸림이 발생 안 되죠. 그래서 여기에 제 포인트라 그러면 채비를 여 멀리 던져서 이렇게 다가왔는데도 불구하고 미끌림이 발생되지 않고 찌가 포인트를 지나서 앞에까지 오니까 9m 내린 수심이 걸리더라. 그러면 아, 이 밑에가 이렇게 이렇게 바위가 있구나, 아주 좋은 포인트가 되겠구나 라는 것도 여러분도 아시고 바위가 있구나 라는 것도 직감하셔야 된다는 거죠. 제가요 강의로 싹 다 이야기했습니다. 정말 이거는 중급반 이상의 아주 고수급입니다. 고수급. 그래서 자신 채비가 여기 오게 되면 어느 정도 깊이의 장애물이 있다는 것이 단박 나와야 돼요. 단박 나오고 여기서 몇 미터 정도 떨어지니까 9m 정도 내린 채비가 바닥걸림이 발생되는구나 라는 것도 아시죠.
그러면 조금 더 멀리 던져보는 거죠. 한 10m 정도 쫙 던져서 또 접근을 시킵니다. 그러니까 채비가 여기 오니까 밑밥이 내린 곳에서 조금만 오니까 벗어나니까 걸리는구나. 아, 거기도 장애물이 있구나. 야, 9m 정말 좋은 데구나. 그러면 여러분은 7m, 6m에서 입질을 받는다라고 생각하시면 정확한 거예요. 왜? 물고기는 장애물이 이렇게 있으면 장애물 사이에 있는 게 아니고 장애물 위에 있어요. 위에. 위에 이렇게 있다는 거죠. 왜? 수심이 깊기 때문에. 여기에 수심이 여러분 채비로, 우리가 제 채비로 가름했듯이 약 9m예요. 9m. 아주 좋지 않습니까? 밑밥은 그대로 내려가는 거죠. 그대로 내려가서 여기에 9m 된 채비가 이렇게 지나와서 바닥에 닿는 거죠. 갯바위에 닿는다는 얘기죠. 물론 이 밑에 9m 이하로 내려가는 밑밥에 냄새를 맡고 물고기가 이래 왔겠지만은 자신의 몸을 숨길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녀석이 와갖고 볼락이 좀 겁이 나더라는 거죠. 주위에 아무것도 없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 갯바위 가장자리에서 다가오는 미끼를, 떠내려오는 미끼를 받아먹는다. 낚시는 처음부터 끝까지 시뮬레이션입니다. 그 시뮬레이션이 얼마나 정확하는가. 50%, 60% 정확하면 굉장히 많이 정확한 거예요. 그래서 그런 시뮬레이션에서 물고기가 여기 있다가 이렇게 나갈 것이다. 이렇게 나가서 물고기가 여기 숨어 있다가 이렇게 나가서 미끼를 먹을 것이다 라는 것을 계산하고 계속 밑밥을 던져놓고 채비를 던져서 내려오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낚시를 하면 백발백중, 백발백. 참 저번 시간에 영상을 보셨죠? 우리 PD한테 물 한 잔만 달라 이러니까 물을 한 잔 가져왔는데 왼손에 낚싯대를 쥐고 물을 받는 순간 당겨버렸어요. 그걸 낚싯대까지 당겨버린 그 의미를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채비가 떠갖고 앞으로 다가올 때 이 녀석이 물고 먹었다는 거죠. 확 물기 때문에 당겨버린다는 거죠. 채비가 바닥까지 안 내려가도 얼마든지 입질을 받을 수 있다. 수심이 깊어도 왜? 갯바위 가장자리를 노리는 것이 좋다. 그날 내가 조과가 크게 좋은 조과가 아니었는데 방해군단이 상당히 많았어요. 방해를 하는 녀석들이 상당히 많아가지고 제가 낚시를 제대로 못했습니다. 내가 제대로만 낚시를 할 수 있었다 그러면 엄청 막 이렇게 혼줄이 났을 텐데 용왕님이 방해군단을 보냈어요. 그래서 제가 낚시를 거의 못했습니다. 그리고 참고를 하시고 다음 이번 영상 또 구경을 하시죠. 재밌습니다.
이제 날 중물로 이어지는데, 야, 이 조류가 한 곳에 이렇게 저렇게 밀어붙이는 조류와 여기서 나오는 조류가 만나니까 <laughs> 찌꺼기가 엄청 이렇게 모여듭니다. 아, 지금 한가닥 희망을 가지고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렇게 하면 곤란한데, 그죠? 채비를 던질 데가 없어요. 또 이렇게 표층에 찌꺼기가 많으면 원줄이 찌꺼기에 간섭을 받아서 채비도 잘 내리지 않아요. 분위기는 좋은데 지금 2시간째 지나가고 있거든요. 애들이 한 번쯤 이렇게 날물이 이렇게 이어지면 저곳에 있는 녀석들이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한데 애들이 움직이지 않는 모양이에요. 연신 입질이 들어와야 되는데 저 녀석은 정말 제가 말씀드린 대로 밤사이에 이 홈통이나 이렇게 안에 들어와 있다가 놀다가 저한테 걸렸던 모양입니다. 이렇게 낚시를 하다 보면요, 찌꺼기가 이렇게 많이 모이지 않습니까? 그런 곳이 합수머리라 그러거든요. 합수머리는 조류가 서로서로 상반되는 조류가 한 곳에 모여서 이래 움직이지 않고 그곳에 맴돌기 때문에 이 찌꺼기들이, 들어간 찌꺼기들이 그곳에 계속 맴돕니다. 그런 곳이 정말 좋은 포인트가 되거든요. 저도 아침에 도착해서 물이 이렇게 움직이는 표층에서 이렇게 흘러가는 거와 이렇게 밀어내는 거와 이 표층의 흐름을 보고 포인트를 정했는데 <laughs> 이 녀석들이 다 모여들어 버리네요. 안 그래도 염려를 했습니다. 왜 바다에 지금 자풀들이, 그러니까 수초 찌꺼기들이 좀 떠가 있거든요. 이것들이 분명히 밀려올 것이다 라고 염려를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염려했던 대로 모여들고 있어요. 합수머리가 왜 좋냐 그러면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조류가 흘러온 조류가 서로 상반되게 부딪혀서 맴도는 곳이기 때문에 밑밥을 주게 되면 그냥 그대로 내려갑니다. 흘러가지 않고 그냥 그대로 내려가고 채비 역시 다른 곳으로 가지 않고 그곳으로 흘러 들어가기 때문에 동조가 굉장히 잘 일어나요. 그리고 물고기들도 그곳에 먹거리가 많이 내려오기 때문에 한번 들어오게 되면 움직이지를 않아요. 그곳에 계속 맴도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합수머리, 훈수지대 이런 곳이 좋은 포인트를 제공하는 이유가 바로 그런 이점 때문에 그렇거든요. 근데 지금은 방해 군단이 이렇게 와서 방해를 하고 있습니다. 감수해야죠. 이게 단점이라면 단점이에요. 상온이 올라가게 되면 이럴 수밖에 없어요. 수초 찌꺼기들이 어차피 수온이 올라가게 되면 녹아 떨어지거든요. 그러면 물 위에 떠서 이렇게 흘러다니다가 딱 요런 데 이렇게 맴돈단 말입니다. 나쁜 녀석들. 속물이 뻗어나가는지 원줄이 계속 들어가요. 찌는 그대로 있는데 계속 원줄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속물이 뻗어나간다는 의미거든요. 좋아요. 아주 좋은 거예요. 왜 좋냐 그러면 이래 안에 조류가 밖을 나가게 되면요, 먼 곳에 있는 녀석들의 후각을 충분히 유혹할 수 있거든요. 돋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애들을 불러들일 수가 있는 그런 조건을 부여합니다. 상당히 좋은데, 얼굴 한번 보자. 영등철 연도권, 그러니까 소리도권 감성돔 씨알이 장난이 아니에요. 굉장히 큽니다. 근데 오늘 낚은 저 녀석은 43cm 정도 되는데, 뭐 작은 편은 아니지만 제가 아침에 이렇게 걸어서 보고는 아, 좀 씨알이 잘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 정도로 연도권, 지금 이 시즌에는 대물급의 감성돔이 설치되는 그런 시즌이거든요. 그래서 긴장을 늦출 수가 없어요. 입질만 하면 제대로 된 녀석 얼굴을 구경할 수가 있는데, 아, 안 들어오네요. 이야, 조심조심한데, 어? 어이구, 이쁘라 미끼도 사러 오고. 와, 한 마리 하겠다.
왔습니다. 와, 굴다. 와, 굴다. 씨알이 장난이 아니네요. 아, 내려가는 과정에 걸려들었어요. 아, 힘 좋네. 과연 영등철 감성돔이네. 40, 한 7, 와, 50다 가까이 되겠다. 한 번 했습니다.